아, 그 불, 불태전의 용기를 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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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오늘은 이제 술 먹지 말고 어, 어, 공부를 한 시간 하고 자야겠어. 그 내 생각을 정확하게 돌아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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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보면서 생각이 들고 나는 걸 가만히 바라보고 있어 주는 거죠. 생각에 끄달리거나 생각에 쫓아다니지 않고 생각을 바라보고 <laughs> 몸 동작을 이렇게 이제 구경하면서 사는 거죠. 오늘은 그 봄나라책 오 권의 마지막 부분 봄 백십육부터 어, 읽어가게, 읽어가면서 하겠습니다. 저녁에는 그 취재한 모든 내용들을 정확하게 그 세팅을 해놓고, 어, 근데 맨날 저녁마다 술 처먹느라고 그런 일을 안 하다 보면 일도 제대로 안 되고 그, 어, 마음, 몸, 몸과 마음이 피폐해져서, 어, 정신이, 정신을 잃어버리죠. 잃어버려. 음. 이제 그 마지막 남아있는 시간들, 기회들을, 어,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그 생각에 끄달려 살지 않고 생각을 이겨, 이기면서 살아야겠어요. 아, 저녁에, 오늘 저녁에 일석점호는 봄나라 책 읽기 오 권 책 읽기입니다. 들으면서 읽어갑니다. 봄 백십육 불태전의 경지.
생각이 감각의 공간을 장악하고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시간의 바퀴를 굴리면 현실의 공간은 즉시 가상의 공간으로 바뀌면서 지금 여기에 공간의 감지 능력인 감각의 마비가 와 자기의 생각, 말, 행동에 대하여 다가가지 못하고 무의식에 떨어져 사는 것이 중생의 삶이다. 그래서 주체성이 없고 자기의 정체성을 알지 못한다. 그래서 물길로 불길로 끌려다녀야 하는 고통스러운 삶을 산다. 고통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생각에게 억눌려 길을 펴지 못하고 무의식화되고 가사 상태에 있는 감각을 일깨우고 살려내어 활성화하여 감각이 생각을 뒤집어 가상 공간을 무너뜨리고 현실의 공간, 감각의 하늘을 열어야 자기의 정체성을 깨닫고 주체성을 확립한다. 그리하여 감각을 활짝 연 하늘이 자기가 연 창세기이며 태초이며 현실의 공간으로서 천지만물 우주만유 몸과 마음의 바탕이며 창조 원천인 본태양으로 냉철한 지혜 광명과 뜨거운 사랑과 에너지의 보고인 그 텅 빈 무한의 하늘 정체성 자리, 본태양의 코드를 꽂음으로써 무한 공급을 받아 편안하고 안락한 삶으로 바뀐다. 이러한 이치를 해오하고 증오하고 증득하여 늘 하늘 늘 봄의 생활을 하여 다시는 생각의 회오리에 빠져 윤회하지 않는 불퇴전의 경지다. 봄 백십칠 하느님. 감각이 생각을 이겨 감각의 하늘을 열면 그것이 정체성으로 우주 만유가 존재하는 바탕이요 터전이며 그 가운데 광명일색으로 빛나는 본태양이라고 하는 핵이 있으니 그것이 주체성이다. 그것이 봄이다. 그것이 님이다. 그래서 바탕과 핵, 공간과 본태양, 하늘과 님 음, 둘을 합하여 하늘님, 하느님이라고 한다. 여기서 자기가 본태양 자리에 점을 찍고 자리를 잡는 순간 자기가 무한한 우주공간의 중앙이 되고 센터가 되는 동시에 자기가 우주의 창조와 운행의 주인인 하느님이 된다. 이것이 모든 사람이 가야 하는 크고 바른 깨달음의 길이다. 길이다. 봄 백십팔 온바보가 되는 길. 온바보는 생각할 줄 모른다. 바보인지라 웃을 줄도 울 줄도 모른다. 말할 줄도 모른다. 그래서 감각의 하늘이 열리고 본태양이 빛난다.
그것을 보는 자가 사라지니 내가 하늘이요 본태양이요 하늘님이니 내가 하느님이다. 온바보는 본연의 자기에 대한 현상의 자기 에고의 믿음의 결과이다. 온바보가 되어야 본연의 자기가 하나님인 줄 깨닫는다. 현상의 자기가 그칠 때 본연의 자기가 나타난다. 오직범, 그냥범, 온통범이다. 이것이 하늘의 옥좌에 앉은 소식이다. 눈을 두리번거리며 찾거나 귀를 기울여 들을 일이 없다. 가만히 앉아있으면 저절로 보이고 들리니 움직일 일이 없다. 부동심이다. 충이요 효다 만능 만덕이 여기서 비롯된다. 온 바보가 되는 즉시 드넓어지고 빛나고 열기가 뿜어지고 활기가, 활기와 생기가 용솟음쳐 심신의 치유가 행해지고 천지 만물 우주 만유가 거느려지고 이윽고 다스려지고 부리고 쓰여짐이 끝이 없고 끝이 없으니 어찌 하느님이 아니겠는가. 온바보가 되는 길이 하느님이 되는 길이다. 봄 백십구. 당신이 하느님입니다. 당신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만물의 영장입니다. 당신은 우주의 주인입니다. 당신이 하느님입니다. 모든 에너지와 빛과 열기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당신의 안에서 나옵니다. 당신이 우주의 핵입니다. 당신이 본태양입니다. 하늘과 태양과 별과 달이 모두 당신의 수중에 있습니다. 또한 당신은 그들 안에 존재합니다. 내 몸만이 내 몸이 아니라 우주만유가 다 내 몸입니다. 생각으로는 자기가 하느님이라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생각으로는 너무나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감각이 활짝 열려야 천지 만물을 머금고 천지 만물에 먹히는 자기의 진실이 보입니다. 당신이 하느님이므로 전지전능합니다. 모든 정보는 당신에게 보고되므로 당신이 찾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가만히 있기만 하면 저절로 돌아갑니다. 하느님은 가만히 있는 사람입니다. 살아있는 하느님을 보려면 가만히 있는 사람을 보면 됩니다. 가만히 있는 그 힘으로 하늘과 땅을 창조하고 해와 달을 운행하여 우주의 살림살이를 꾸려갑니다. 하느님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죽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영입니다. 하느님은 당신의 안에 가만히 존재한, 존재합니다. 당신이 하느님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입니다. 봄 백이십. 부리고 쓰기 경제 정체성 자리란 무심한 가운데 일심의 힘이 지도리가 잡힌 상태이다. 좌뇌 본유 생각 본유에서 우뇌 본유 감각 본유로 생각에 대한 믿음에서 감각에 대한 믿음으로 전환한 다음 감각 감상으로 감성과 이성이 서로 상생하면서 돌아가는 좌우뇌의 합작이 인간개발의 길이다.
감각의 하늘이 활짝 열린 상태에서 한 생각 쥐도리가 잡힌 상태야말로 창세기요 태초이다. 지금 여기가 바로 이 자리다. 이 자리에서 사람과 만나 대화를 하고 이 자리에서 일을 하고 이 자리에서 논다. 이 자리가 무한의 하늘에 빛나는 핵이요 본태양이다. 이 자리가 부동처이다. 이 자리가 지혜가 솟아나오는 곳이고 이 자리가 사랑의 정감이 나오는 곳이고 이 자리가 에너지의 원천이다. 그러므로 이 자리를 여의지 않고 상대방의 말을 듣고 이 자리를 여의지 않고 말을 하든지 안 하든지 저절로 되어진다. 정체성 자리가 얼마나 확고하느냐에 따라 얼마나 부동심이 되느냐, 얼마나 지혜가 나오느냐, 얼마나 사랑이 나오느냐, 얼마나 생기와 활력이 나오느냐가 결정된다. 정체성의 하늘에 하나의 핵이 부동하게 사는 것을 봄이 견성이요, 부동함을 지속시키는 것이 양성이요, 이 자리에서 감성과 이성이 상생으로 작용하는 것이 솔성이다. 정체성 자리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하느님의 뜻대로 삶이다. 어느 정도 하느님의 뜻대로 진실하게 사느냐가 영격이요 의식 수준이다. 봄 백이십일 감각과 생각, 우주는 공간이 존재하고 난 연후에 시간이 운용된다. 그런데 선천에는 생각 좌뇌 시간이 감각 우뇌 공간을 이겨 가상공간을 만들어 거짓 운행을 하는 바람에 과거, 현재, 미래라고 하는 시간의 분열로 현재가 과거에 대하여 판단, 평가, 심판으로 자해하고 현재가 미래에 대하여 근심, 걱정, 불안, 공포를 일으키고 현재에서 대립갈등, 투쟁을 일으키는 거짓된 고통의 삶을 살고 있다. 그러므로 후천에는 감각, 운의 공간이 생각, 좌뇌 시간을 이기도록 한 다음 현실의 공간을 회복하여 감각이 대소 확장과 축소 공간을 설정하면 생각이 대소의 공간을 들락날락하면서 인식하면서 시간을 운행하여 날줄 시줄의 진실의 운행이 가능하며 자유평화 행복의 바른 삶을 산다. 한마디로 하면 지금까지 생각이 감각을 이긴 상태를 뒤집어 엎어 감각이 생각을 이기도록 한 연후에 감각과 생각이 상호 협력하여 상생으로 선후가 없이 무심무정으로 돌아가도록 하는 삶을 사는 것이 크고 바른 삶의 길이다. 봄 백이십이 감각이 생각을 이김, 생각이 감각을 이기는 상태로 사는 사람이 전 인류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로 자기의 몸과 마음의 상태를 감각하지 못하고 무의식적으로 산다. 덜된 사람이요 못된 사람이다.
그리하여 즉각 의심 감각하지 못하고 지난 다음에 기억 생각을 통하여 의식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다. 이러한 삶은 지금 여기의 삶이 아니라서 과거, 현재, 미래라고 하는 시간적인 분열로 나타나서 가상 공간이 생겨나면서 번뇌망상이 생겨난다. 그러므로 감각이 생각을 이기도록 하여야 지금 여기에 현실의 공간을 살 수 있어 자유, 평화, 행복의 삶을 누린다. 생각이 감각을 이기는 삶은 생각을 감각하지 못하는 삶이고, 감각이 생각을 이기는 삶은 생각을 감각하는 삶이다. 감각이 생각을 이길 수 있을 때 몸과 마음을 자각하는 삶이 가능하여 감각과 생각이 균형 잡히고 조화로운 본성, 정체성과 주체성이 자리 잡는다. 그리하여 못된 사람이 된 사람이 된다. 봄 백이십삼. 감각이 생각을 이기는 것이 개벽이다. 생각이 감각을 이기는 상태가 야기됨으로써 인류는 본성을 잃어버리고 치생몽사하는 삶을 괴롭게 살아간다. 생각의 주인이 생각의 노예가 되어버려 남에 대한 감각은 곧잘 하면서도 자기의 몸과 마음의 상태에 대해서는 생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바람에 감각이 눌려 무의식적이 되어버렸다. 감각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여 현실의 공간을 살지 못하고 가상의 공간에서 꿈을 꾸며 사는 번뇌망상의 삶을 살아간다. 선천의 세계에서는 생각이 감각을 이기는 세계라면 후천의 세계에서는 감각이 생각을 이기는 세계다. 생각이 감각을 이기면 생각의 노예가 되고 감각이 생각을 이기면 생각의 주인이 된다. 생각에 끌려다니던 부자유한 인간이 생각을 다스리며 사는 자유인이 된다. 생각의 주인이 되면 생각을 내는 것에 바치는 에너지가 생각을 감각하는 에너지로 바뀐다. 물질의 에너지 차원에서 영적인 에너지 차원으로 바뀐다. 생각의 노예가 생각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는 두뇌의 혁명이 이루어져야 한다. 좌뇌 본유, 생각 본유가 우뇌 본유, 감각 본유가 되어 뒤집어 엎은 다음 감각과 생각이 균형과 조화를 이룬다. 이것이 개벽이다. 이것이 두뇌의 혁명이다. 이것이 정신의 혁명이다. 이것이 인간개발의 길이다. 봄 백이십사 백일정진 참여 봄님의 전원 합의를 축하하며 무시일여로 인간은 본성을 상실하기에 이르렀다.
본성이란 인간의 정체성과 주체성을 말한다. 정체성이란 생각, 욕심이 감각을 이긴 상태에서 감각을 일깨우고 활성화하여 감각이 생각을 이기도록 함으로써 정체성의 하늘을 연다. 본태양의 빛으로 주체성을 삼음이다. 정체성이란 한 생각도 없는 무한의 공간을 말하고, 주체성이란 무한 공간의 중앙에서 발하는 핵심적인 빛이다. 이것이 우주의 바탕이자 핵심이다. 이것이 인간의 본성이다. 백일 정진이란 우리가 상실한 본성을 되찾는 수행 정진 기간이다. 본성을 상실한 인간은 자기가 누구인지 왜 사는지 모른다. 감각이 생각을 이김으로 인하여 본성을 깨닫고 보니 마치 꿈꾸던 사람이 꿈에서 깨어난 것과 같다. 꿈을 깨고 보면 그만이다. 꿈은 깨고 보면 그만이다. 온갖 번뇌망상의 꿈은 흔적 자취조차 찾을 길이 없다. 자유니 평안이 행복이라는 말조차 거기에는 없다. 그것을 일러 자유와 평화와 행복이라고 한다. 본성을 잊어먹은 채 악몽을 꾸다가 문득 잠에서 깨어나지, 깨어나니 아무런 일도 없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인 소식은 의연하여 조금도 차이가 없다. 본성이 범라이다. 범라의 감각이 있어 공간이 열리고 범라의 생각이 있어 시간이 운행된다. 백일 정진 동안 끝까지 함께한 열두 명의 범님들, 원지수, 원경, 원래, 원보현, 원천, 원정, 원신, 원감, 원묘, 원자, 원장, 원자, 원우님의 합의를 축하합니다. 앞으로 본성을 잃고 헤매는 인류를 가이드하는 일에 전력, 전심, 전력하소서. 제오 권 범라의 증득 후기 나이 사십에 내가 무엇인지를 알고자 공부를 시작한 이후 어언 이십사 년이 되었습니다. 제일 권 늘봄의 생활, 제이 권 나는 범이다 고로 존재한다, 제삼 권 나는 범의 힘으로 산다, 제사 권 범라는 어떻게 삶을 창조하고 운행하는가, 제오 권 범라의 증득. 이렇게 오 권의 책을 순차적으로 내는데 사 년 십 개월이 걸렸습니다.
세상에 새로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에 쓰인 글자만 해도 인류의 공동유산이고 책에 사용한 단어만 하여도 제가 창안한 단어는 하나도 없고 그러한 단어가 없었다면 도저히 서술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동서고금의 수많은 분들, 금생에 만난 수많은 분들, 그리고 봄나라 봄님들에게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 또한 지구와 태양과 달과 수많은 별들의 노고에 대하여 치하하는 바이다. 또한 나를 위해 먹이가 되어준 동식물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시절 인연을 맞아 봄나가 시키는 대로 심부름하였을 뿐 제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다시금 원점에 섰습니다. 새로운 출발입니다. 감사합니다. 공경합니다. 현재의 인류는 생각과 감각의 균형과 조화로움을 상실하여 좌뇌본유 생각본유로 돌아가다 보니 우뇌의 감각이 무두어지고 잠재되어 자기의 언행을 무의식적으로 구사하는 지경에 처해 있다. 거의 대부분의 인류가 칠생몽사하고 있다. 그러므로 억눌려 있는 감각을 일깨우고 활짝 열어 한 생각도 없도록 만든 다음 생각이 만든 가상 공간을 무너뜨려 지금 여기에 현실의 공간을 회복하여 감각과 생각이 균형 잡히고 조화로운 삶으로 만들어야 한다. 도탄에 빠진 인류를 구원하는 길이 봄나라 책 오 권에 있다. 누구나 읽기만 하면 우뇌, 감각, 우뇌가 개발되어 감각과 생각이 조화롭고 균형 잡힌 삶을 살게 되는 획기적인 책이다. 제일 권 늘봄의 생활 자기를 밝히기 사람의 완성. 제이 권 나는 봄이다 고로 존재한다. 자기를 달구기 삶의 완성. 제삼 권 나는 봄의 힘으로 산다. 자기를 잡아돌리기 사랑의 완성. 제사 권 봄나는 어떻게 삶을 창조하고 운행하는가. 자기를 창조하고 운행하기 성리의 완성. 제오 권 봄나의 증득 자기를 증득하기 수행의 완성. 생각이 감각을 이기면 생각의 노예가 되고 감각이 생각을 이기면 생각의 주인이 된다. 생각에 끌려다니던 부자유한 인간이 생각을 다스리며 사는 자유인이 된다. 생각의 주인이 되면 생각을 내는 것에 바치는 에너지가 생각을 감각하는 에너지로 바뀐다. 물질의 에너지 차원에서 영적인 에너지 차원으로 바뀐다. 영, 생각의 노예가 생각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는 두뇌의 혁명이 이루어져야 한다. 좌뇌 본위 생각 본위가 우뇌 본위 감각 본위가 되어 뒤집어 엎은 다음 감각과 생각이 균형과 조화를 이룬다. 이것이 개벽이다. 이것이 두뇌 혁명이다. 이것이 정신의 혁명이다. 이것이 인간개발의 길이다.
회전의 용기를 가지고 어, 해야지. 오늘은 이제 가지고.